안녕하세요, 카겜남입니다. 오늘은 카겜남이 윤호TV가 고수인데 무한의 계단 이 최고 기록을 한번 세워보려고 합니다. 인사해주세요, 윤호TV씨.
안녕하세요, 윤호TV입니다. 2000계단 가기 전에 칭호부터 얻어보겠습니다. 먼저 칭호부터 얻어야겠다. 알았다고.
나 이제 갑니다, 윤호TV씨.
아, 저리가, 저리.
아, <laughs> 네, 윤호TV씨.
가가. 계속 올라가고 있다.
네, 가고 있습니다.
바니걸이 절대 심장이 쿵쾅쿵쾅 하면 안 돼. 잭팟이 진짜 웃긴다.
와, 갑니다.
자, 774. 이제 한 번만 가면 돼, 한 번만. 지금 몇 개지?
I love you.
한 번만. 이제 한 번만 타면 돼, 한 번만. 그리고 또 타고 타고 또 타야겠다.
네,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윤호TV씨.
나 근데 신기록 가는 중인데 바로 앞에서 죽으면 부활 써야겠다. 바로 앞에서. 이제 한 번만 잭팟이 진짜 웃긴데. 이거 방임전원이었지.
와, 진짜 고인물이네요.
오케이, 성공. 잭팟도 친구 장동해지했네. 그리고 잭팟 좀 봐봐. 배신!
제 팟이요?
I love you.
오!
이번엔 잭팟이 진짜 웃겨. 잭팟. 잭팟이 어떻게 생겼어?
모르겠습니다.
잭팟이 진짜 웃긴데, 잭팟.
이젠 최고 기록 해주세요.
네. 오늘 진짜 이번엔 2024를 가보겠습니다.
네. 오늘이 2024년이니까.
나 오늘 나 언제 밍모를 2024 갔는데? 난 비즈니스맨으로 2024 가야 되는데 한 칸을 더 갔어요.
네, 일단 가주세요.
나 근데 바로 떨어질 수도 있거든?
자, 여기 지금 윤성TV도 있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
긴장돼서 자꾸 멈칫하고 있어요.
그래요?
네. 왜 이렇게 우주가 많지? 900계단부터는 다 우주네. 나 행성이 너무 눈부셔서 잘 안 보여. 아, 행성이 너무 눈부셔서 떨어질 뻔했어.
아, <laughs> 저게 말이 안 나와요. 너무 잘하니까.
조용히 해. 나 이제 1100계단이거든?
네, 이제 갑니다.
이제 1100계단을 넘어갑니다. 떨어지면 끝장은 아니고 부활만 쓰면 돼. 그 대신 내가 안 떨어. 나 절대로 한 칸 더 가면 바로 끝장이야. 절대로 한 칸 더 가면 안 돼. 절대로.
계단.
이번엔 몇 계단에서 아까 순식간에 렉이 걸렸어요. 순식간에 렉? 으아! 으아! 게이지! 게이지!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얘가 떨어질 때 아까 그 일반이랑 같이 엄청 같은데? 과연 무한메달을 딸 수 있을까요?
네, 지금 제가 말이 안 나와요.
식사 중 치고는 토끼팩과 천정 가야 돼요.
네, 이제 1800계단을 왔습니다.
그런데 신기록 엄청 바로 앞까지 왔었는데 이거 동점이면 절대 안 돼. 동점이면.
2024까지 갈 거예요?
네, 괜찮죠?
네. 최고 기록 몇이었는데요?
1945.
네.
됐어, 됐어. 2000계단.
2024! 오늘이 2024년입니다.
2024. 무한메달.
무한메달 하나 더 따줄 수 있습니까?
아니요? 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. 손이 아파서요.
자, 그러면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인사해주세요.
바이바이.